안녕하세요, 정글의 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엘리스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에고 정글이기 때문에 선 레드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스몰더라는 신규 챔피언이 출몰했기 때문에 저희 팀이기도 하고 후반 가면 좋겠죠. 하이머딩거가 포탑 3개를 설치해주면서 Goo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휴, bottom 좋아요.
모두들 희생은 싫어해.
스몰더 키우면은 이길 수 있겠죠? 오, 포탑 3개 굉장히 빠르죠? 이러면 강타 하나 아끼고. 오케이. top 카밀이라 좀 후반 가면은 하이머가 잘하지 않는 이상 웬만해서 불리하죠? 하지만 잘해주고 있다는 사실. 3렙 찍고 바로 갱각 봐야죠. Nice! Top 솔킬! 강타가 쌓이고 있어가지고 빠르게 강타 쓰고. 아, 이거 bottom 위주로 가야 하는데 비에고가 오기 전에 빠르게 빠르게 먼저 가야겠죠?
내 검은
Nice. Good. 강타로 먹어줍시다. 바로 갱 갈만하죠? 카르마 노플. 오케이. 이거 한번 찌를만 하기 때문에 바로 nice. 오케이, 여기까지. 아, 카르마를 볼 걸 그랬나? Nice shot. 스몰드. 라인을 빠르게 밀고 이거 dive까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 위험하기 때문에 dive까지는 하지 말고. 비에고가 mid 쪽 제발 도망가. 아이고 까비. 아깝고. 어쩔 건데 비에고야. Nice shot. Bottom super save. 이거는 딱 답이 나왔죠? Bottom 위주로. Nice shot. Top도 여기서 자만하지 말고 이득 보는 방향으로 움직여야겠죠? 유충 오케이. 유충까지 도와준다는데 일단 하이머가 집을 잡는 동안 바로 칼날부리까지 먹으면서 leveling 해야겠죠? 바로 와주려나? 바로 와주면 thank you고. 오케이, 바로 try. 강탄 일단 아끼면서 nice shot 일단 먹었고, 비에고 오는 순간 바로 kill이죠? Nice shot. 이거 bottom 위험ping 찍어주고, 비에고 위치 5렙이기 때문에 빠르게 jungling 좀 할게요. Jungling 하면서 bottom 쪽 gank각을 보면 좋겠죠? Mid 쪽도 약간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비에고 위치 여기. 비에고 간다. Top 조심. 비에고가 갑니다. 빼세요. 이렇게 하면서 압박을 한번 해주고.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저런 거. 그냥 용 쪽으로 돌리지.
비에고가 큰 현상금을 먹었기 때문에. Nice shot. Bottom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 스몰더가 굉장히 좋네요. 스몰더. 아이고 좋아요. Nice. Mid 위험하지 이런. 용 먹고 깔끔하게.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가는 중. 아깝다. 좋진 않은데 일단은 바로 집 찍자. 그냥 빼면 됐는데 warding 없기 때문에. 이게 뭐야? Red. 아, 내 위치 알구나. 뺄게요. 아, 이거는 뭐야 이건. 오케이. 아쉽긴 한데 일단 뭐 딴 거에 의의를 두기로. 일단 비에고가 6렙이기 때문에 jungling 좀 할게요. 비에고, 아, 비에고 top 쪽 위주로 너무 파는데. 아, 제발 죽어주세요. 와, 저 뭐야 하이머딩거. 뭐야 이거. 아이고. 아, 아깝다. Mid 쪽. Nice 스몰더 good. 아, 죽나? Nice shot. 이런 거 감히 채굴을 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비에고가 너무 돌아다니는데? 유충 오케이. 여기서 갈리오 내려오면 대형 사고죠? 비에고 오기까지 얼마 안 남았긴 한데 강탄 아낄게요. Nice shot. 비에고 3kill. 이거 먹고 바로 집 가가지고 템 사고 바로 또 bottom 뛰어야죠. Nice shot. Good. Nice. 이거 mid 커버하면서 채굴 맞고 top 쪽 위험하다. Top이 빼줘야 하는데 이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 돌아다니는데.
네 등장으로
비에고 mid. 근데 턴을 너무 준다 이건.
너무
아, 왜 그래.
제압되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 건데 이거 적당히 하고 빼. 용은 집 갔다가 비에고 위치 보였다. 바로 용. 용쪽. 나이스 샷. 일단 용쪽 빠르게 돌리면서. 아, 미포 너무 세다. 까비. 용쪽 돌려야 할 것 같은데 빠르게. 그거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지금 정글 2렙 차이 나가지고 오브젝트 위주로 풀어야 이겨요. 이거 애들이 판단력이 왜 이렇게 느리지? 이런 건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이제 집텀 한번 잡을게요. 집텀 잡고 전령 줘야지 이건.
당신은 내가 부끄러워서.
비에고 지금 하이머딩거가 굉장히 푸시가 좋기 때문에 굳이 인원 부족하게 싸울 필요 없어요. 아, 이런 걸 조심해야 하는데. 아, 좋지 않다. 아, 아, 이거를 갈라진 하늘이 확실히 좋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궁 노궁. 근데 이거 다 같이 안 해줄 거면 Good. 뒤쪽 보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뒤쪽을 노려야겠는데. 까비. 뭐야? 아, 나이스 샷. 오히려 여기까지. 이거 비에고가 체력 회복을 생각보다 많이 해서
모두를
치감 가야 할 것 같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용 위주로, 오브젝트 위주로 풀어나가면서 게임 풀어나가요. 아, 이런 거 잘리면 안 되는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한 명 없는데. 아, 모르겠다. 가줄게. 용쪽 바로 뛰어도 되고, 용쪽 14초.
아, 아깝긴 한데 몰아냈죠 일단. 하이머딩거 해주나? 근데 비에고 세던데.
제압.
Nice shot. 이러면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주고 스몰더 nice. 미포공 빼줬고 mid 커버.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sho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좋아. 어? 니코 속박 있나? Nice shot. 이거지. Good. 이거지 이거. 바론 될라나? 하이머기 때문에 될 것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 하이머. 여기까지. 오케이. 스몰도 좋네요. 스몰도 good. 내 거야 이거. 오케이. 이제 집텀 잡고 이거 안 잘려야 하고 그림자 불꽃 올리고 warding 2개. 다음 템은 모렐로 갈게요. 이거 비에고 회복 때문에 회복만 어느 정도 잘라주면, 아이고 스몰도 일로와. Nice 좋았어. 일로와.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이거 어쩔 수 없고 일단은 뒤쪽에 비에고. 나이스 속박 좋고. 이거는 비에고 위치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포탑을
나이스. 다음 템은 모렐로. 이게 유충 잘 먹어놔가지고 전부 다 파괴시켜버리죠 그냥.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비에고 옆으로 도는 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아, 비에고 세던데. 이거 앞으로 그냥 밀어버리면 되나? 까비. 아깝고. 이거 밀려나? 유충이어가지고 괜찮기도 한데. 끝났다 이거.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샷. 그냥 쉽죠? Nice good. Carry.